지나가다가 봤는데 요즘 엠보가 핫 이슈잖아요. 리쥬란에 있어서 엠보가 나와야 좋냐 안 나와야 좋냐 엄청 핫 이슈인데요. 댓글에 맞았는데 엠보가 하나도 안 나오셨대요. 그래서 너무 속상하다. 그래서 이제 댓글이 쫙 달렸어요. 그래서 손주사로 하셨냐, 엠보 있어야 좋은 게 아니냐, 아니다, 의견이 엄청 분부하다가 어떤 분이 엠보 너무 징그러워서 요새는 엠보 없이 많이 한다고 합니다. 그 엠보 없이 하는 게 엄청난 기술력이 <laughs> 필요해서 아무나 못하는 그런 거라고 한대요. 그래서 본인은 그렇게 엠보 없이 할 수 있는 데를 일부러 찾아가신다고 한대요. 이거는 왜 이렇게 쓰셨을까? 이 엠보는 징그러운 거는 맞아요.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이거 정말 싫어하시는 건 맞는데요. 이 리쥬란, 자, 이거 또 다시 이걸 제가 꺼내야 돼. 자, 사용 방법에 5번에 시술 테크닉이 치료 성공에 필수적이므로 본 시술에 대해 능숙한 의사가 사용하도록 합니다. 라고 써 있어요. 자, 이것도 조금 <laughs> 애매모호한. 능숙한 의사는 누구인가? 여기서 능숙한 의사는 엠보를 잘 만드는 사람이 능숙한 의사인가? 아니면 이분이 말한 것처럼 엠보를 <laughs> 안 만드는 사람이 능숙한 의사인가? 이게 지금 또 이슈인 거잖아요. 자, 우선 리쥬란은 진피층에 들어가야 효과를 최대화시키는 거고, 진피층에 들어갔을 때 엠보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럼 반대로 엠보가 나와야 진피층에 들어갔다는 반증이잖아. 그러니까 푹푹 찌르면 엠보가 안 나와요. 그러면은 엄청 시술도 빨리 끝나고 엄청 편합니다. 효과가 많이 떨어지고 엄청 빨리 끝나요, 정말. 왜냐면 진피층에 엠보가 나오게 하려면 진짜 포 뜨듯이 한 땀 한 땀 진짜 장인의 <laughs> 정신을 갖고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는 제가 이 질문 많이 받거든요. 정말 너무 아프다고 들었다. 수면 마취를 할 수 있냐? 절대 안 돼요. 수면 마취를 하면 무의식적으로 사람이 엄청 많이 움직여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수면 마취하면 정말 이쁘게 무슨 잠자는 숲속의 공주처럼 다 잘 것 같죠? <laughs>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.
너무 많이 움직이는데 그 정교한 시술을 어떻게 한 땀 한 땀 해요? 움직이는데. 그러면은 한 땀 한 땀 하다가 움직여서 눈 찌르면 그거 어떻게 해? 정말 큰 대형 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면 마취를 리쥬란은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반대로 수면 마취를 하고 리쥬란을 하게 되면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막 찔러야 돼요. 그럼 엠보가 당연히 안 올라오거나 조금 어느 군데는 올라오고 엉망진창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수면 마취 제가 안 하는 이유가 이렇게 정교하게 해야 아픈 만큼 효과를 내드려야 되는 게 제 의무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수면 마취를 안 하는 거고 진피층에 넣어야 효과가 나오는 거고 그래야 엠보가 올라오는 거예요. 이건 팀장님이 그냥 이건 효과, 에? 뭔 말이야. 엠보 없이, 엠보, 에? 엠보 없이 하는 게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엠보가 올라오게 하는 게 기술력이 매우 필요한 겁니다. 이건 많이 화나는 댓글이네요, 제가.
그렇죠. <laughs> 너무 화내시지 마시고.
이거는 진짜 너무 잘못된 정보예요. 인터넷에 하고 싶은 말 <laughs> 얼마든지 할 수는 있는데 진짜 이런 잘못된 정보를 보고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잖아요. 엠보 없이 하는 기술이 필요하다? 이거는 아닙니다. 이거는 그냥 찌르는 거예요. 그러면 멍도 더 많이 들고 통증이 조금 덜 하긴 해요. 그냥 푹푹 찌르는 거는. 근데 효과는 떨어지고 엠보는 덜 하고.
네.
네, 이건 아니에요.